네, 안녕하세요.
네, 위원님. 뉴욕 증시는 전날에 엔비디아의 실적 호조에도 불구하고 일제히 하락세를 나타냈습니다. 어, 나스닥 지수가 크게 하락했어요. 거의 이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는데요. 어, 추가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고 우리는 또 잭슨홀 미팅에서 이 파월 연준 의장이 어떤 이야기를 할지를 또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실까요?
네, 팔월 달 좀 쉬어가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드린 거 엊그제 같은데 벌써 아, 마지막 이제 며칠밖에 안 남겨놨습니다. 엔비디아가 시장을 전체를 끌고 가지는 못할 거다라는 얘기를 이제 어제 방송에서 했었는데 역시나 생각보다 더 영향을 못 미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연준의 수잔 콜린스 보스턴 연준 총재죠. 나와가지고 한마디 제대로 거들었습니다. 사실 오월 달 이후로 금리를 동결하자 이렇게 제안을 했던 사람이 이제 갑자기 금리를 높게 유지해야 될 가능성이 매우 높고 그리고 장기화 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늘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시장의 기대치가 빠르게 무너지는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게 기술주들의 직격탄을 날리게 됐는데 엔비디아는 이제 시장을 끌지 못하고 기술주들은 이런 부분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확산이 되고 그러면서 모두 이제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엔비디아 초반에 오백 달러 돌파하면서 장 열었죠. 굉장히 좋아 보였습니다. 근데 어, 결국은 보합으로 마감하면서 장 마감 후에 마이너스 전환까지 되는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고 그리고 어, 인공지능 전반에 오히려 역효과를 가져다주는 상황이 생겼어요. 왜냐면은 경쟁사인 AMD 주가가 마이너스 칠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는 모습 보였고 그리고 씨쓰리, 요 에이아이 열풍 이끌었죠. 씨쓰리 같은 경우에도 십일 퍼센트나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한 거는 인공지능 칩 분야의 수요가 공급을 초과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게 어차피 어쩔 수 없이 대기 기간이 길어지고 있기 때문에 역시나 AMD, 에이엠디라든가 다른 쪽으로 이제 또 분산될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 시간에 대한 부분만 잘 선택을 한다면은 어쩌면 지금이 좀 더 매수에는 긍정적인 분위기가 아닌가 그렇게 보여지기도 합니다. 어, 경제지표 관련해서는 내구재 신규 주문이 사 점 사 퍼센트 어, 어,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기대치나 어, 그 시장의 그 어떤 기대치나 이런 것들보다도 더 떨어졌는데, 아, 죄송하네요. 떨어졌습니다. 오 점 이 퍼센트 급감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시장에서는 한 사 퍼센트 정도 떨어질 거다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더 많이 떨어지는 모습 보였고 운송 장비 쪽에서 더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반면에 기계나 전기 장비 쪽에서는 조금 상승하는 모습 보였고요. 시카고 연은의 국가활동지수가 나왔는데 이게 칠월 달에 영 점 일이로 소폭 상승했습니다. 그러면서 어, 전체적인 어떤 생산이라든가 개인 소비 분야가 조금 상승했다라는 결과가 나왔고요. 내일 같은 경우에는 열 시 오 분 동부시 기준입니다. 동부 기준으로 열 시 오 분에 파월 의장 발언이 있습니다. 오늘 콜린스 총재 발언의 연장선으로 가게 되면은 시장은 좀 더 출렁거릴 가능성이 있다는 거 주의하셔야 되고 다음 주에는 물가랑 노동지표가 이제 발표가 됩니다. 그리고 니오와 베스트바이가 화요일에 실적 발표를 하고요. 뒤이어서 세일즈포스나 브로드컴, 룰루레몬 이런 종목들이 대기 중이기 때문에 다음 주도 역시나 실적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자세한 종목별 이야기 다뤄보겠습니다. 애플 이야기부터 해볼까 하는데요. 간밤에 이 퍼센트 넘게 하락하기도 했는데 아이폰 신제품 출시를 또 앞두고 있죠.
네, 맞습니다. 이 애플에 대해서 구루포스 포커스, 구루포커스 쪽에서 이제 value를 얼마가 적정한가라는 보고서를 지난밤에 내놨어요. 근데 어, 지금 주가가 백칠십칠 달러인데 가격 나온 게 백칠십오 달러로 그렇게 한 이 달러 낮춰가지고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시장에서는 조금 의아하는 부분도 있었고 좀 실망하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자세히 살펴보면은 어, 헤드셋, 이제 삼천오백 달러짜리 증강현실 헤드셋이죠. 이걸 이제, 어, 사용 일부 아주 극소수의 사람들한테 이제 사용을 하게 했는데 그동안은 발표를 하지 않고 있다가 이제 요 의견을 발표를 했어요. 근데, 어, 대부분의 의견이 굉장히 판타스틱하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정말 뭐 전후 좌우 해가지고 이렇게 보여지는 것들이 굉장한 경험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걸 이제 좀 외부에서 평가하는 거는 동부 지역에 가면은 한국인들을 비롯해가지고 굉장히 이런데 예민한 사람들이 많는데 왜 동부 지역 쪽에서는 이런 서비스를 제대로 안 했냐 이렇게 또 얘기를 하면서 조금 비판적인 의견들이 가해졌습니다. 그리고 아이폰 십오 같은 경우에도 어떤 매출의 촉매제가 되기에는 좀 어렵지 않겠나라는 얘기들을 좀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아이폰 십오 신제품 출시 앞두고 최근에 아이폰 판매가 마이너스 구 퍼센트나 급감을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불확실한 얘기들을 좀 많이 하고 있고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이 퍼센트 이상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역시 이제 소매주들 굉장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달러트리 같은 경우에는 긍정적인 실적을 발표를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난에 대한 비용이 증가하고 있다. 딕스 스포츠와 비슷한 상황이죠. 그리고 연간 이익이 예상보다 좀 낮을 것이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주가가 하락을 했고 벌링턴 같은 경우에도 주당 순이익이 한 육십 센트 정도로 예상치보다 크게 증가했다. 매출도 또 괜찮았습니다. 구 퍼센트 정도 증가를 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교 매장 판매가 줄어들고 있다. 뭐 이런 소식들로 인해 가지고, 어, 시장 전망이 떨어지면서 칠 퍼센트나 하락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장마감 후에 갭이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 순이익은 좋았는데 매출이 하락했어요. 그러면서 시간외에서 한 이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는 모습이고, 어, 디즈니 주가가 지금 한 삼 점 구 퍼센트 이렇게 하락을 했거든요. 이제, 어, 디즈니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좀 안 좋은 소식들만 좀 전해지고 있는데 지금 팔십이 달러 마감했는데 지난밤에 팔십 달러 무너질 거다라는 풋옵션 쪽에서 굉장히 거래가 크게 일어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장 전반의 어떤 그 상황이 넷플릭스에 계속 밀리는 상황, 그리고 어, 어떤 수익을 제대로 내지 못하는 상황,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당분간은 좀 곤란하다, 이렇게 지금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아마존 차트를 가져와 봤는데 아마존 차트가 지금 주봉 차트를 가지고 왔어요. 지난번에 잘 백사십 달러 잘 올라갈 때 이제 전략 이제 수익 실현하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백삼십 달러 초반대로 이렇게 떨어지고 있죠. 근데 어, 더 스트릿에 보면은 거기 이제 그 유명한 투자 클럽들이 있습니다. 그쪽에 액션 얼럿 플러스라는 그런 투자 클럽이 있는데 그쪽에서 목표가를 백칠십 달러로 유지한다라고 지난번에 발표를 했어요. 그러면서 지금 백삼십 달러 무너지면 백이십팔 달러 구간이 굉장히 매력적인 매수 진입 구간이다, 이렇게 지금 추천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존닷컴이 하반기에 지금 경기가 침체되고 고소득자들이 소비를 줄이는 상황이면은 아마존에서 저렴한 제품을 더 많이 살 것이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고, 또 하나는 시월 달에 또 대규모 쇼핑 이벤트가 있죠. 그러면 것들로 통해 가지고 지금 이백 주 장기 이평선 깨져 있는 아래쪽에 한 백이십 달러 초반, 백이십삼 달러 이십 주 이평선이 있는 요 구간이면은 굉장히 매력적인 어떤 매수처가 되지 않겠나, 이런 긍정적인 평가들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네, 자세한 종목별 이야기 다뤄봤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위원님의 픽은 무엇일까요? 엔비디아의 경쟁사라고도 불리는 기업입니다. AMD 꼽아주셨어요.
네, 맞습니다. AMD가 지금 현재 상황에서 보면은 사실 굉장히 불안한 상황입니다. 지난밤에 프랑스에 있는 인공지능 그 스타트업 회사를 하나 인수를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근데 이거 발표하자마자 시장에서 나왔던 게 뭐냐면은, 아, 엔비디아한테 니네 자체적으로는 좀 딸리는구나, <laughs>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아, 엔비디아의 꽁무니와 쫓아가는 이런 이미지가 좀 형성이 되면서 주가 하락을 부추겼는데, 거시경제적으로도 말씀드렸듯이 기술주들한테 좀 악영향을 미치는 고금리 상황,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좀 문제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 재무구조로 보면은 이게 더 정확하게 나타납니다. 뭐냐면 분기별 재무제표 같은 경우에 매출 상승이 제대로 수반되지 못하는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만약에 엔비디아 같으면은 앞자리가 오가 아니라 앞자리를 육으로 한 적어도 육십억 불 이상의 분기 매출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 부분이 신제품 출시가 늦어지면서 제대로 나타나지 못하는 이런 상황을 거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삼 분기까지도 어떤 신제품 개발이나 어떤 경쟁에 따른 비용들 이런 것들로 인해서 삼 분기까지도 좀 어려울 수 있다. 지금 이렇게 전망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 분기에 강력한 매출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만약에 미국 경기가 전체적으로 침체 쪽으로 가버리면은 지난밤에 나왔던 우려죠. 그런 상황이 되면은 매출 감소가 따를 수도 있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주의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런 거 다 알면서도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만큼 적절하게 조정받았으면은 이제는 반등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기대감을 갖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백 달러 근접해서 백일 달러에 와 있는데, 이 상황에서는 구십이 달러 아래쪽에 있는 구십이 달러 구간, 이 차트는 제가 지난 오월 달에 여러분들하고 그렸던 차트예요. 어, 구십이 달러 구간에서 손절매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걸 인지하면서도 백 달러 무너지는 구십, 아, 구십팔 달러 기준으로 해가지고 분할 매수 들어가고 목표가는 일 차적으로 백이십오 달러, 손절가는 아래쪽에 구십이 달러. 지금 전반적으로 어떤 침체로 이어지는 상황이면은 짧게 끊어서 팔십 달러 초반까지도 다시 밀릴 수 있다는 거에 주의를 하셔야 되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미국의 경기 침체가 지난밤에 있는 많이 나왔지만 경기 회복에 대한 신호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다음 주 해가지고 노동지표나 이런 것들이 또 긍정적으로 돌아가게 되면은 다시 또 회복될 수 있는 상황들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충분히 또 조금씩 매수해 나가신다면은 앞으로 구월달, 시월달, 연말로 이어지는 이런 장세들을 좀 충분히 준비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위원님의 픽은 에이엠디였습니다. 앞으로의 매출 전망 그리고 실적 확인해보자 말씀해 주셨고요. 매수가 구십팔 달러, 목표가 백이십오 달러 말씀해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김태수 위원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